듣고 같이 부르다 보니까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는구나라는 것을 우리 느낄 수 있네요. 어, 프랑스어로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말이 있죠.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좀 더 많이 가진 자의 도덕적 의무를 뜻하는 말인데요. 음, 이 말은 사실은 십사 세기에 프랑스와 영국 간의 어, 전쟁이 있었죠. 백년 전쟁이라고 하는 그 전쟁의, 이 전쟁 중에 일어났던 한 사건에서 유래되는데요. 어, 그 당시 프랑스의 도시였던 칼레라고 하는 도시가 영국군과의 전투에서 패하게 됩니다. 아, 패하게 되니까 결국 영국의 그 당시 왕이었던 에드워드 삼 세에게 자비를 구하는 항복 사절, 사절단을 파견하게 되죠. 어, 이들을, 이걸, 이것을 본 영국 왕이 모든 칼레 시민들의 생명을 보장하겠다 그러면서 그래도 이 도시의 대표 여섯 명을 본보기로 처형해야 되겠다, 이것을 조건으로 어, 그 수락하게 됩니다. 자, 이제 문제는 뭘까요? 자, 그 여섯 명이 누가 될 것인가지죠. 누가 그 책임을 질 것인가? 그때 그 칼레라고 하는 도시에서 가장 부자였던 웨스타슈 드 생피에르라고 하는 사람이 자시가, 자신이 나서면서 먼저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자청해서 나섭니다. 어, 이것을 본 사람들 그 뒤를 이어서 책임졌던 시장 또 상인, 법률가 이런 귀족들이, 귀족 출신의 사람들이 자신들이 책임지겠다 이렇게 나서게 되죠. 어, 이러한 소식들이 영국에 전해지는데 마침 그때 영국 왕의 왕비가 임신을 하게 되죠. 이 소식을 듣고 남편 에드워드 삼 세에게 뱃속의 아기를 생각해서라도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그들의, 아, 그들의 목숨을 살려달라고 간청을 하고요. 왕도 그들의 그 희생 정신에 감복되어서 모두를 살려주는. 그래서 이 사건이 나중에 보면 노블레스 그 오블레주의 상징이 되는 사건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특권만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특권에 맞는, 특권에 맞는 의무를 다할 때, 그때 그럼 그 사회가 건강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어떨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특별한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그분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늘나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 특권이 그냥 주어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루어진 그 희생적 사랑 위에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영생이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큰 사랑의 은혜를 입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요. 그러면 오늘 그렇게 큰 은혜를 입고 살고 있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인들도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은혜로 나누어야 되지 않을까요? 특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냥 그 은혜를 특권으로만 여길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사도 바울도 이 특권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어, 느꼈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을 보시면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자신을 빚진 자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의 삶은 빚을 갚는 심정으로 평생 살았죠. 복음을 전하며 살았어요. 여러분, 이것이 은혜에 합당하게 사는 것 아닐까요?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에 합당하게 그 은혜를 보답, 그 은혜에 보답하며 그 은혜를 나누며 사는 삶. 여러분, 이것이 성숙한 그리고 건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오늘 우리의 삶이어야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 특권과 의무를 얘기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아모스가 본 다섯 개의 그 환상 중에 마지막 환상이에요. 소위 제단 파괴의 환상. 이렇게 시작돼요. 일 절을 보세요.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리라. <clears throat> 이 제단, 이 제단이 어떤 제단인지는 분명하지 않아요. 성경이 얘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아마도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했던 베델 성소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이 성소의 문지방이 움직인다. 여기서 이 움직인다라는 단어는요, 지진이 일어날 때 현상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지진이 일어나서 제단이 붕괴될 것이다. 여러분, 제단이 붕괴된다, 성소가 무너진다, 이 말씀이 그 당시에 이 이야기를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여러분, 남유다, 아, 그 당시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 나뉘어져 있었는데 남쪽 <clears throat> 남유다에서는 전통적으로 그들의 신앙의 두 가지 중요한 버팀목이 있어서, 첫째는 다윗 왕조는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가 시온 신앙인데요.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이 두 가지 중요한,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두 가지. 북이스라엘도 어, 비슷한 믿음의 선상에 있었어요. 자신들이 세운 베델 성소, 그곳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곳이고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어느 날 남유다에서 온 이름 모를 한 사람이 성소가 무너진다, 성소가 완전하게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니까 당연히 북이스라엘의 기득권층의 반발을 불러왔죠. 그리고 그를, 그들을 대표하는 사람이 칠 장에 나오는 아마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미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이미 봤죠. 그는 베델 성소를 책임지는 제사장이었고요. 그런 그에게 아모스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깨는 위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마샤는 왕에게 아모스를 고발하죠. 그리고 직접 아모스를 찾아가서 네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라, 이 나라를 떠나라 라고 이렇게 협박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 주시, 주셨던 그 심판의 예언을 그들은 무시했어요. 거부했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결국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지진이 끝이 아니에요. 제단 붕괴에서 간신히 구사일생으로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계속됩니다. 이 절을 보세요. 그들이 파고 스올로 올라갈지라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 스올이라고 하는 곳은 뭐 무덤이나 지옥, 죽은 다음에 가는 그런 곳이라기보다는 여기에서는요, 도저히 인간이 갈 수 없는 깊은 곳, 그러니까 하늘이, 거기 나오는 하늘이 인간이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높은 곳이라면 스올은 인간이 들어갈 수 없는 땅속 깊은 세계를 의미합니다. 근데 그곳에 가더라도, 갈 수 없지만 너희들이 그곳에 가더라도 내가 거기에서도 너희들 심판할 거다. 그러니까 이 스올도 하늘도 하나님의 통제를 벗어나지 못한다. 하나님이 통제하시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삼 절도 보세요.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요. 이 갈멜산, 이곳은 높이가 약 한 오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갈멜산은 다른 산과는 다르게 그 갈멜산 정상에 올라가면 나무가 빽빽이 들어차 있고 동굴도 많이 있어서 사람이 숨을 수 있는 아주 어, 가능, 사람이 숨을 수 있는 적절한 장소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숨어도 하나님이 찾아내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바다 밑에 숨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절과 삼 절은요, 하늘과 땅, 산과 바다 어느 곳에 숨더라도 너희들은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고 반드시 너희들에게 끝까지 심판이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다짐이에요. 다짐. 이어지는 사 절도 보세요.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심지어는 이스라엘을 벗어나서 다른 나라에 가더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열방의 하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장소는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심판에 철저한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에 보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과 비슷한데 전혀 다른 내용이 나와요. 어떤 내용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근데 전혀 다르죠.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를 때, 바르게 세워졌을 때, 그때 이 하나님의 무소부재는 은혜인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힘이 되고 우리에게는 위로가 돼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하나님의 무소부재는 최고의 재앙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주로 많은 경우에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시지만, 그런데 이스라엘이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을 때 하나님은요, 우리를 거스려서 우리를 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같은 하나님인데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구원자이신데, 그런데 동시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 살아가느냐, 여기에 따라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실까요?
이렇게 심판을 다짐하신 하나님이 이제는요, 이스라엘을 향해서 폭탄 선언을 하세요. 칠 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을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두 가지 질문을 하세요. 첫 번째 질문은요, 야, 너희는 내게 구스 족속 같지 아니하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묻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 질문하셨을까요? 여러분, 구스, 구스라고 하는 나라는 오늘날의 이디오피아예요. 아프리카 지역이죠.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지금도 사실은 구스가 먼 나라인데, 아, 이디오피아가 그 당시에 이스라엘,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게는 가장 먼 나라, 어쩌면 땅 끝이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거기에 있는 이디오피아 사람들이, 사람들이나 지금 너, 너희들 선민이라고 얘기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하나님께는 어떻다는 거예요? 똑같다. 똑같다는 거예요. 왜 지금 이 말씀을 하실까요? 야, 너희들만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들이, 너희들이 뭐 잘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선민이 된 줄 아느냐? 너희들이나 구, 이디오피아 사람이나 똑같다. 두 번째 질문이에요. <clears throat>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어, 길르에서 기르에서 올라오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질문의 의도가 뭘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출애굽이에요. 이집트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내셔서 그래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고요. 그래서 그들은 그것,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선민임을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지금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너희들에게만 있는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이방 나라들에게도 특별히 구체적으로 블레셋과 아람, 이게 어떤 나라들인가 하면요, 이스라엘을 가장 가까이서 가장 많이 괴롭혔던 나라들인 거예요. 이 나라들도 내가 그들을 불러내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에서 갑돌이 나오는데 이게 여러분 우리나라에 뭐 갑돌이 갑순이 그런 건 아니고요. 이 갑돌이라는 말은 블레셋 사람들의 출신지인 그 당시에 지중해에 있었던 아마도 크레타 섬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기르라고 하는 곳은 동부 지역에 위치하는데 아람 사람들의 출신지, 근원이 거기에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만 너희들 출애굽한 게 아니라 블레셋도 출갑돌 시켰고 아람도 출가르 시켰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어땠을까요? 자기들에게만 주시는 은혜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자기들만 선택하신 줄 알았는데 우리와 원수 관계인 블레셋과 아람 사람마저도 하나님이 그렇게 불러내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선택과 특권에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은 이 아모스의 심판 선언에 집단 멘붕이 왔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선택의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이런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와 순종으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그냥 버리고요, 자만의 배지로 만들었다고요. 더 나아가서 특권을, 난, 특권을 나타내는 완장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선민이라고 하는 완장을 차고 다른 민족들을 우습게 여기고 자기들만 선민이라며 특별한 존재라고 그렇게 그들은 의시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들의 무지와 완고함을 깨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정도면 다 끝나야 돼, 끝나야 되는 거죠. 더 이상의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이제는 심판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팔 절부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심판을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또 하나의 마음을 꺼내 보이십니다. 하나님의 본 마음. 팔 절 보세요. 보라, 주 여호와의 눈이 범죄한 나라를 주목하노니 내가 그것을 지면에서 말하리라. 그러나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두 가지를 나누세요. 하나는 뭐죠? 범죄한 나라. 또 하나는요, 야곱의 집. 구분해요. 이스라엘이 죄악을 분명히 죄악 때문에 벌을 받을 거예요. 심판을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범죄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가운데 있는 야곱의 집은 살아남을 것이다. 구 절 보세요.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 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채질이라는 게 뭘까요? 채질 아시죠, 여러분? 공사판에, 공사장에 가보면 그 고운 모래를 얻기 위해서 그 채질을 해요. 그 위에 그 모래를 위에 얹어놓고 채질을 해서 고운 모래를 얻어내는, 바로 그게 채질이에요. 그러니까 채질이란 큰 어떤 그물눈을 가진 채를 앞뒤 혹은 양 옆으로 흔들어서 거기에 남아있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질을 통해서 곡식 알은 밑으로 떨어지고 돌이나 지푸라기들은 채 안에 그대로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한 알갱이, 이건 돌멩이에요. 그 어떤 불순물 돌멩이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은요, 채질을 통해서 불순물을 하나도 남김없이 골라내듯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할 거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억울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은 채질과 같아서 그래서 거기에서 알곡과 죽정이를 구분해 낼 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십 절이에요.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무슨 말일까요? 마지막으로 너희들 가운데 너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진짜 야곱의 집에 속하는가? 그러면 뭐죠? 심판 앞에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 때문인데, 그 오해는 뭐죠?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 편이다 라고 하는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호의를 베푸셨는데, 은혜를 베푸, 베푸셨는데 그것이 그들의 특권이 되어 버렸다고요. 이스라엘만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그럼 지금도 오늘 우리도 이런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지 않나요? 한번 구원받으면 그 구원은 영원하다. 그 구원은 결코 취소되지 않는다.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이 믿음을, 그러기 때문에 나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실 것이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잘못된 결론으로 갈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는 사라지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면서 더 무서운 것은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가증한 죄를 지으면서도 결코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고 회개하지 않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삶에 보면 삶에 하나님 말씀이 실천되지 않는, 그러니까 변화도 없고 열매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 이 사람들 어떻게 해요? 끝까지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중세의 대표적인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분이 죄를 설명하면서 아주 재미있는 개념을 우리에게 줬어요. 그것은 생략, 생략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생략의 죄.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생략의 죄는 뭐죠? 자기가 해야 되는데 안 한 거예요. 그냥 생략해버린 거예요. 사랑해야 될 때 사랑하지 않아요. 기도해야 하는데 기도하지 않아요. 헌신해야 되는데 자기의 안위만 챙기며 헌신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스스로 뭐라 그래요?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생략의 죄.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아직 거룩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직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기에 우리는 부족해요. 분명히 맞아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다른 것은 거룩하지는 못하지만 거룩을 열망하는 그 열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길은 거룩을 향하여 나가는 길입니다.
우리, 우리의 치열한 이 거룩하기를 원하는 싸움, 그 싸움이 끝날 때 그때 우리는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주님을, 주님을 만날 때에 덜 부끄러운 모습으로 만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최선을 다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비록 거룩한 모습은 아니더라도 거룩을 위한 몸부림의 치열한 흔적이 우리에게 있어야 주님 앞에 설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 과정, 예수 믿고 변화되는 과정이 생략되면 안 돼요. 이 과정이 없으니까, 이 과정을 생략해버리니까 우리의 신앙이 경박해져요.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는 것 같은데 기쁨도 없고 열매도 없고 삶의 변화도 없는. 오늘 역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배지는 달았는데 당연히 감당해야 되는 이 거룩한 길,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우리들은 생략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데이빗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평생, 한평생 복음을 위해 헌신했죠. 많은 분들이 그를 만나면 이렇게 묻는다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한평생 그 어려운 아프리카에서 한평생을 헌신할 수 있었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마다 그는 이런 고백을 했어요. 사람들은 내가 아프리카에서 생애 대부분을 보냈다는 사실을 헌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그것은 보잘것없는 일입니다. 그것은 절대로 헌신이 아닙니다. 그것은 차라리 특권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할 때 누가 헌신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지금도 리빙스턴의 묘비를 보면요, 묘비명에 사람들이 그가 죽은 후에 그 지역에 있던 아프리카 사람들이 이렇게 썼어요. 당신이 오시기 전에는 어둠 가운데 살았는데 당신이 떠난 후에 우리는 빛 가운데 삽니다. 이렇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이 정말 우리 삶의 빛으로 오셨다면, 그러면 우리는 그 빛을 갚는 마음, 그 빛을 갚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빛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이자 특권이라고요. 어두운 이 세상, 주님이 우리에게 밝혀놓으신 복음의 빛을 비추며, 사랑이 없는 이 세상, 주님이 우리 가운데 주셨던 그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사랑하며 용서하며 수고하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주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또 다른 은혜가 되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이 빚진 마음으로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번 한 주간 동안 여러분 그렇게 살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거기에 우리의 진짜 기쁨이 있지 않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